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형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과실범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과실범 하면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고의범하고 대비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어, 부주의하게 행위를 해서 범죄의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죠. 자, 여기 우리 형법 십사 조에 나와 있는데 정상적인 추, 주의를 태만히 함으로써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 뭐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사실 과실범 중에서 일부만을 규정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건 정상적인 주의를 태만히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적인 긴장을 하고 객관적인 어떤 준비할 걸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음으로써 범죄의 결과가 나타난 그런 경우입니다. 자, 이 과실범, 즉 부주의에서 나타난 그런 어떤 범죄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 형법은 어떻게 처벌하고 있느냐 하는 건데, 모든 범죄의 과실범을 다 처벌하는 건 아닙니다. 아, 예컨대 손괴죄 같은 경우 우리가 실수로 남의 물건을 떨어뜨려서 깨뜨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현실적으로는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지만 처벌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과실손괴죄 이런 죄는 우리 형법에 존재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범죄에 대해서 과실범을 처벌하냐? 예외적으로 형법 각칙에서 정해놓고 있는데 주로 중한 범죄들이죠. 예컨대 살인죄에 대해서 과실로 다른 사람을 죽게 만든 경우 과실치사죄 이렇게 되는 거죠. 불을 내는데 실수로 불을 나게 하는 것, 실화죄죠. 그 다음에 이제 강간은 고의적으로 했는데 강간을 하다가 어, 사람을 때리고 이러다가 그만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 그 피해자가 죽었다. 그러면 강간치사죄, 이런 치사라고 하는 것이 바로 과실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어, 형법 각칙에서 범죄로 정해놓은 그런 경우들만 우리는 과실범을 처벌하고 있습니다. 자, 과실범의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우리 형법 십사 조는, 어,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것, 그래서 이 종류 중에서 인식 없는 과실에 대해서만 규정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런 의미에서 나눠보면 인식 있는 과실과 인식 없는 과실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인식 있는 과실, 인식 없는 과실은 뭘 기준으로 하냐 하면, 그런 어떤 범죄 결과가 발생할 가능성을 행위자가 알고 인식하고 행위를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clears throat> 이 갑이라는 사람이 자기 발 앞에 있는 돌을 찹니다. 돌을 차는데 저기 사람이 서너 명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오른쪽으로 차니까 저 사람들 쪽으로는 가지 않을 거다. 어, 그 주위로 갈지는 몰라도 그 사람 쪽으로 가지 않을 거다. 그리고 돌을 찼는데 그만 그 돌이 잘못 굴러서 그 사람들에게 가서 한 사람이 다쳤다. 이건 이런 거죠. 그거는 뭐죠? 인식 있는 과실입니다. 즉 범죄의 결과가 발생할 수 있음도 인식을 한 거죠. 하지만 그쪽으로 전혀 원하지 않고 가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뿐이지 그 사람을 본 거니까 그 발생 가능성, 결과 발생 가능성을 인식을 한 거죠. 그런데 그런 인식조차도 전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돌을 차는데 사람이 아, 앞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돌로, 돌을 찼는데 건물 뒤에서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와서 그 돌에 맞아서 다친 경우. 자, 이런 경우는 똑같은 과실치상죄라도 그런 경우는 뭐죠? 결과 발생 가능성에 대해서 전혀 인식이 없었던 그 경우죠. 자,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인식 없는 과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인식 있는 과실과 인식 없는 과실을 나누는 이유는 제일 큰 것이 이거죠. 인식 있는 과실과 미필적 고의, 그 미필적 고의라고 하는 거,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와 뭐죠? 인식 있는 과실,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 구분 기준을 만들어 놓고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분류는 보통 과실과 업무상 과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업무상 과실은 뭐냐 하면 업무자가 하는 겁니다. 자, 업무자라고 하는 거는 뭐라 그랬죠? 우리 사회생활상에 기해서 지위 또는 자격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뭐 운전하는, 늘 운전을 하는 사람, 운전자, 그죠? 그 다음에 공장에 기계를 돌리는 사람, 또 사람을 치료하는 의사, 이런 그 사회생활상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그런 업무에 종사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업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업무자가 범하는 과실을 우리는 업무상 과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사람을 어, 죽어, 죽게 만들더라도 그냥 한 번 행위를 하는 경우, 예컨대 어, 예를 들어 보자면 자기가 짐 정리한다고 옥상에서 뭐 물건 던지다가 사람이 밑에 맞아서 죽었다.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과실치사죄죠. 그런데 이삿짐 센터 직원, 늘 그걸 업무로 하는 그런 사람이 물건을 던져서 사람을 죽게 했다. 그럼 뭐죠? 과실이라도 업무상 과실치사죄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늘 그런 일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그런 업무자가 그 범죄 결과를 발생시킨 경우는 우리는 업무상 과실이라 그러고 더 중하게 처벌을 합니다. 자, 업무상 과실을 중하게 처벌하는, 처벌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어, 두 가지 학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늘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주의 능력이 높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는 입장하고, 그 사람이 계속 그 일을 한다 그래서 주의 능력 자체가 갑자기 올라가는 건 아니다. 주의 의무를 좀 더 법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일 뿐이다. 이런 건데, 어, 우리가 어떤 일을 한다 그래서 갑자기 그 사람의 주의 능력이 어제부터 일 시작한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갑자기 능력이 높아가는 건 아니죠. 그냥 법에서 주의 의무를 좀 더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해하는 것이 좀 다수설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경과실과 중과실. 자, 여기서 중과실이라고 하는 거는 과실을 중하게 했다, 무겁게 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죠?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어도, 약간의 주의 의무만 기울였더라도 어, 결과 발생을 방지할 수 있었던 그런 경우에 과실을 중과실 그럽니다. 약간의 어, 주의만 기울였더라도 결과 발생을 방지할 수 있었던 경우. 어, 같은 실화죄라도 중실화죄 이러면 그런 주의사항으로 볼 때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알 수 있는데도 너무나 부주의했다 이거죠. 자, 그런 경우 어떤 경우 있을까요? 예컨대 담배 피우기 위해서 라이터를 켰는데 보통 일반적인 그런 어떤 그 장소가 아닌 그 뭐 주유소라든지 또는 화학물질을 다루는 곳이라든지, 그래서 그 옆에 뭐 빨간 글씨로 화기 엄금, 그죠? 어, 주의 뭐 이런 글들이 있고, 또 옆에 그런 그 주유 탱크차가 있고, 이거는 그 긴장된 상황 속에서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더라면 그 상황을 알 수 있는 경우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그 마음 놓고 그냥 라이터를 켰을 때는 우리는 중실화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과실범의 성립 요건. 과실범이 어떤 요건을 갖추면 과실범으로서 성립을 하고 처벌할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첫째로 이제 구성요건. 과실범으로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객관적인 주의 의무 이거죠. 그러니까 객관적 주의 의무다. 이건 좀 이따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법에서 일정한 수준의 주의 의무를 우리는 법에서는 요구하고 있는 거죠. 사회생활을 할 때에는 적어도 어, 이 정도의 주의 의무는 기울여 줘야 된다 하는 일정한 선을 그어놨습니다. 그 선을 밑으로 그냥 방만하게 자기 주의를 흐트러뜨려 버리면 이제 주의 의무 위반이 되는 거죠. 자, 그 기준은 좀 이따 보기로 하고, 그 객관적 주의 의무의 내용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적어볼까요? 내용. 그래서 자, 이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내적 주의, 외적 주의라고 하는데, 내적 주의는 뭐죠? 우리 마음을 긴장시키는 거죠. 주의력 집중입니다. 긴장이죠. 긴장하고 그야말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 이걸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운전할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 옆에 막 떠든다든지 뭐 음식물을 먹으면서 그냥 전방 주시 의무를 해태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내 마음을 다해서 내 정신을 긴장시켜서 앞도 보고 사이드 미러도 보고 어, 백미러도 보고 이런 주의를 다 하는 그런 정신적인 주의력, 요걸 이제 요구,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내적 주의뿐만 아니라 외적 주의도 해야 됩니다. 이 외적 주의는 뭐냐 하면 어, 장비의 장착 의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운전할 때만 조심할 게 아니고, 그죠? 차를 운전하다 보니까 뭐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카센터 가봤더니 무슨 그 장비를 갈아야 된다, 아, 교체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고도 그냥 교체하지 않고 탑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는 내적 주의는 다 했지만 결국 그 뭐죠? 객관적인 그런 장비를 제대로 갖추지 않아서 사고가 났다 그러면 장비 교체하고 장착하는 것도 일종의 주의의 의무의 내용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행위 당시에 주의력만 집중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객관적인 그런 하자가 있으면 그걸 고쳐서 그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도 필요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제 그러면 이런 주의 의무를 기울이는 이 판단 기준, 어느 정도 주의를 기울여야 되냐 이거죠. 자, 여기는 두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주관, 객관설, 주관설 하는 게 있는데 지금은 이제 객관설이 거의 대다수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과실범에서 성립될 수 있는 그런 주의 의무의 기준은 일정한 선을 법에서 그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인 표준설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보통 사람들, 사람들 따라서 주의 능력 정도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주의가 좀 산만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조심스러운 사람이 있고 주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고 사람마다 그것이 좀 다른데 법에서는 그 중간쯤 되는 평균인 이 행할 수 있는, 기울일 수 있는 주의의 정도를 딱 정해놓고 획일적으로 이 이상은 주의를 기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주관설 입장에서는 이렇게 반문할 수 있습니다. 행위자 개인의 능력과 지식이라고 하는 것, 요것이 다 다른데 어떻게 한 모든 사람에게 그 똑같은 기준을 다 요구하느냐? 그거는 어떤 사람에게 대해서는 좀 가혹한 거다. 이런 비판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이 사람 태어날 때부터 좀 주의력이 떨어지고 뭐 이런 경우인데 그런 사람에게 똑같은 일률적인 그런 주의 의무의 정도를 다 요구하는 거는 좀 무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우리 현재의 대다수설은 사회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그 정도 주의는 기울여야 된다. 그래서 그 정도 주의가 안 되면 이제 그 객관적 주의 의무를 위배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뒤에 이제 책임에 가서 그런 부족한 사람들을 구제해 준다고 얘기하긴 하는데 그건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조금 이제 그 좀 말뿐인 좀 그런 의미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과실범에 있어서 그 주의 의무를 요구하는 기준은 일반인을 기준으로 하는 거다. 그래서 일반인에게 미치지 못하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는 좀 가혹하게 들리겠지만 그렇게 적용되겠지만 적어도 그 정도 주의는 기울여야 하는 거다 하는 게 지금 현재 다수설입니다. 자, 이런데 이런 객관적 주의 의무를 조금 완화시키고 제한하는, 음, 또는 제한 또는 완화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완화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데 첫째로 나오는 것이 허용된 위험의 법리하는 겁니다. 자, 우리 현대사회는 학자들이 뭐라고 부르냐면 위험사회다 이렇게 부릅니다. 위험사회다 하는 건 뭐죠? 사회 자체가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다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보면 여러분 지금 뭐 일본에서 뭐 원자력에서 나오는 그런 폐수를 방류한다고 지금 많은 논의가 되고 있고 비판을 하고 있는데, 그런 원자력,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또 소음, 또 공해, 뭐 이런 것들, 그죠? 그 외에도 많은 그 전자파, 또 뭐 인조인간, 그 유전자 조작 이런 등등의 많은 위험 요소를 우리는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도 어쨌든 인류는 어떤 걸 지향합니까? 그냥 기술 개발, 우리의 편의성 제고, 어쨌든 어, 기술이 자꾸 이렇게 발달해서 우리한테 편이로운 그 내용을 제공해주면 우리는 좋다고 이제 그 받아들이는 그런 사회인 거죠. 자, 그래서 이 위기에 대해서는 이제 반대하는 견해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위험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사회를 우리는 위험 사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런 위험 사회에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그런 위험은 감수할 수밖에 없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현대 일상적인 위험 요소에 의한 결과 발생은 과실범으로 처벌할 수 없다. 자, 이게 허용된 위험의 법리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예컨대 우리나라도 원자력 발전소가 있지 않습니까? 원자력 발전소에서 가까이 사는 사람이 이제 원자력의 발전소에서 일종의, 일종의 그런 어떤 오염 물질이 아, 조금은 그죠? 이제 나오게 돼 있을 텐데, 최대한 억제를 하겠지만 법에서 극미량의 그런 원자력 그 방사선이 나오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 최소한의 수치를 정해놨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아주 조그만 수치이기 때문에 일반 건강한 사람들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렇게 약한 사람들은 그 조그만 원, 그 원자력 수치에도 그냥 자기 병을 얻었다. 그렇더라도 그 원자력을 음, 그 가동시킨 사람들에게 무슨 업무상 과실치상죄, 업무상 과실치사죄 이런 죄를 묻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건 왜냐하면 우리는 위험사회라고 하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거기서 법에서 정한 그런 적법한 범위 내에서 발생하는 위험은 어쩔 수 없다 그렇게 보는 거죠.
자, 이 위험사회의 어떤 그 특징 때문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요소들, 그것이 첫째 제한 원리입니다. 자, 두 번째 제한 원리가 중요한데 신뢰의 원칙 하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행위자가 자기가 규칙을 준수했으면 다른 사람도 규칙을 준수할 것이다, 이렇게 믿어도 좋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런 운전을 하면서 제한 속도를 지키고 차선을 지키고 신호를 지키면 다른 사람도 지킬 것이다, 이렇게 믿고 운행하다가 다른 사람 그 규칙을 준수하지 않은 사람을 차로 충격을 한다든지 사고가 난 경우에는 규칙을 준수한 사람에게 형벌을 물리지 않겠다, 즉 과실범을 인정치 않겠다 하는 게 신뢰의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행위자가 규칙을 준수했으면 규칙을 준수하지 않은 피해자의 피해에 대해서는 과실을 인정치 않는다. 결국 이 말은 뭐죠? 내가 규칙을 준수했으면 상대방의 규칙 위반에 대해서까지 내가 주의를 기울일 필요는 없다, 이런 말이죠. 자, 그래서 이 그 내용의 신뢰 원칙은 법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판례가 형성해 온 그런 원칙입니다. 판례는 주로 교통사고에서 어, 이 신뢰 원칙을 많이 적용을 합니다. 자, 대표적인 것이 고속도로에서 그 무단횡단을 하는 사람, 이 사람을 치면 무죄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고속도로는 여러분 뭐죠? 차만이 다니는 길입니다. 그야말로 자동차 전용 도로의 대표적인 거죠. 그러니까 고속도로에는 자전거나 오토바이나 사람이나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차는 사람이 당연히 고속도로 안에는 들어오지 않을 거다, 이렇게 믿고 달려도 좋다는 거죠. 어, 자기가 제한 속도를 지켰으면, 또 판례 나오는 것부터 보면 제한 속도를 약간 오버했더라도, 그죠? 어, 백 킬로미터 달려야 되는데 백십, 백십오로 달리더라도 무단횡단하는 사람 치면은 그 운전자에 대해서는 당신은 규칙을 준수했고 상대방의 규칙을 준수하지 않았기 때문에 과실범 인정치 않겠다. 그래서 무죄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달리 좀 이렇게 세속적인 표현을 쓰면 그렇게 고속도로에 잘못 들어가서 죽으면 아무런 보상도 막 못 받는 그런 값어치 없는 죽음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매우 조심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우리는 이 판례가 신뢰 원칙을 통해서 그 규칙 준수자에 대해서는 그 일정한 이런 뭐 혜택이라 할까요? 이런 그 면죄부를 주고 있습니다.
자, 꼭 그 고속도로가 아니더라도요. 여기서 보면 비포장도로라도 저쪽은 교행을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럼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저 차는 반대 차선으로 이제 가게 돼 있는데 중앙선을 침범해서 이쪽으로 들어왔다? 그러면 그것까지 예상할 필요는 없다. 자, 이런 거죠. 자동차 전용 도로 안에서 사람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믿어도 좋다. 그 다음에 잠수교에서 자전거, 이것도 역시 자동차 전용 도로죠. 들어오지 않을 거라고 믿어도 좋다. 자, 이런 것들입니다. 육교 밑에 아주 중요합니다. 자, 병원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어떤 수술을 하는데 마취 의사가 마취를 잘 해놨을 거다 이렇게 믿고 해도 좋다는 거죠. 그런데 마취가 덜 돼서 이 사람이 뭐 사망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의사에게, 수술한 의사에게 책임 묻지 않겠다. 뭐 이런 그런 협업이죠. 협업에서 자기가 주의 의무를 다했으면 다른 사람도 주의 의무를 했을 거다. 어, 이렇게 믿어도 좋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신뢰 원칙의 적용 한계, 일정한 한계가 있습니다. 일단 자기 스스로 규칙을 준수해야 되죠. 그죠? 자기가 위반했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약간의 위반 아까 가능하다 그랬죠. 그죠? 상대방의 규칙 위반을 먼저 인식을 했으면 이것도 적용의 한계가 있는 거죠. 적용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상대방이 규칙을 준수할 수 없는 그런 노인, 불구자, 어린아이 이런 사람들일 경우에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육교밑을 가더라도 뭐 어린아이라든지 어 이런 그 불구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예외가 있다는 것도 알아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성요건 중에 하나가 객관적 예견 가능성입니다. 객관적 예견 가능성은 그야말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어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리산이라든지 뭐 또 설악산이라든지 이런 심산유곡에 들어가서 밑에 사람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돌을 던졌는데 그만 십만이가 맞아서 다쳤다. 자, 이런 경우는 우리 객관적으로 그런 거기에 그런 심산유곡에 사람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객관적 상황을 얘기합니다. 그런 객관적 상황이 형성되어 있으면 과실범을 인정하지 않겠다, 이런 겁니다. 총을 앞으로 쐈는데 전봇대에 맞고 뒤쪽에 있는 사람에게 맞아서 다칠 확률, 이런 거 생각이 어렵다는 거죠. 자, 이런 것이 객관적 예견 가능성입니다.
자, 과실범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결과가 발생해야 됩니다. 자, 결과가 발생할 때만 우리는 과실범을 인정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 과실범이면서 결과가 발생하지 않, 않는 경우도 얼마인지 상상은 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갑이 예를 들어서 옥상에서 물건을, 무거운 물건을 던집니다. 그랬는데 그 물건이 떨어져서 지나가는 사람 바로 옆에 쿵 떨어졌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상당히 놀랐겠죠. 그죠? 잘못하면 자기가 목숨을 잃을 뻔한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건 뭐죠? 부주의했는데 결과는 발생하지 않았는데 우리 뭐 저 뒤쪽에 나올 미수와 비슷한 거죠. 그죠? 옆에 쿵 떨어졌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피해자는 화가 되게 나겠죠. 그죠? 그래도 뭐 과, 과실 미수 이런 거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과실이라고 하는 부주의라고 하는 그 고의가 아닌 부주의이기 때문에 그런 부주의한 경우에는 결과가 나타난 경우에만 과실범으로 처벌합니다. 다음에 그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과실과 그 결과 발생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자, 위법성은 뭐 특별히 얘기할 게 없고요. 책임 문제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럼 아까 우리가 일반인들이 준수할 만한 그런 객관적인 그런 그 수준이 있지만 그게 못 미치는 사람인 경우에는 어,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되는데 책임에서 그걸 이제 면제를 해준다는 거죠. 그렇게 미치지 못하면 주관적 의무 위반 수준 그 이상만 하면 된다. 여기 나와 있는 게 자, 칠십오가 일반적인 그 일반인들의 그런 그 주의 수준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팔십이 있고 칠십이인데 이거는 주관적 주의 의무 수준이죠. 자, 이렇게 된 경우에는 사실 칠십만 지키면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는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 사람 개개인의 주관적인 그런 어떤 그 상황은 사실 법에서는 잘 판단해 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말로만 이렇다는 것이지 아까 말한 객관적 구성력 그, 그 기준, 즉 객관설에 따라서 객관적인 주의 의무 수준을 지키라 하는 것이 현재의 법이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과실범을 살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